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초록사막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우리 초록사막 현재 인구 사만 오천 명 되겠고요. 우리 도시는 이제 이쪽에 있는 드넓은 초록숲 공업단지와 그리고 와우, 물 다 찼다. 이쪽에 있는 하수처리 댐이 정상 가동 중입니다. 그리고 잠깐, 이거 역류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요. 님님님님. 아직까지 오염된 물이 이쪽으로 나가고 있지는 않은데 지금 여기 하수 배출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지금 이 댐이 넘치고 있는 상황이네요. 그리고 기존에 아래쪽에 있던 하구댐은 드디어 전력을 생산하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물을 너무 많이 뱉고 있는 거다, 그죠? 이러면은, 음, 제가 보기에는 해결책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죠? 일단은 이 물을 조금 더 많이 뱉어 볼게요. 이쪽에서 지금 댐이 하나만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다가 길을 하나 더 파가지고 두 번째 이 물을 뺄 수 있는 댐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네, 여기다가 이렇게 수력발전 댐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물을 훨씬 더 많이 뱉어낼 수 있어가지고 아마 방금 있었던 뒤쪽으로의 넘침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우리가 이제 대학교를 만들려고 했었죠? 대학교 한번 만들러 갑시다. 이쪽에는 발전소가 들어올 거라 가지고 조금 쓰기가 그렇고, 반도 이쪽? 이쪽 편에다가 대학교 한번 만들어 줄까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대학교 만들 준비를 해보죠. 일단 이쪽에 만들어야 되니까 음, 여기 길을 좀 이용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네, 여기다가 대학교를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학로 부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대학교 들어봅시다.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는 인문대가 먼저 들어왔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기술대학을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캠퍼스 부지 준비해가지고 여기 색칠해주고요. 네, 이렇게 일단은 부지 잡아주고 여기에 기술대학 행정사무소 들어옵니다. 짠! 이름 초록공대. 이렇게, 이렇게 초록공대 들어올 준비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일단은 메인이 될 길부터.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기숙사, 기숙사가 들어와야겠죠? 기숙사는 어디로 가줄까? 일단 이쪽이 남쪽이잖아요. 이 강가를 보고 있는 남향 기숙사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기숙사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독서실이 필요하네요. 여기다가 독서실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북클럽 지어주도록 하겠고요. 오, 좋아요. 우리 초록, 우리 초록공대 벌써 학생들이 잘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학교 운영 시작했고요. 점차 연락이 됨에 따라서 하나하나씩 늘려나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우씨, 뭐야, 불났네. 여기 차가 많이 막히네. 그 다음에 우리 산업지역의 교통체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화물역 하나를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쪽이 생각보다 차가, 예, 좀 많이 막히네요. 음, 이쪽 뒤쪽 편에도 화물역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 화물 수요를 조금 분산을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쪽으로 분기해서요, 이쪽으로 가는 노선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초록숲 제이 화물터미널 이렇게 개장하고요. <gasps> 뭐야, 다 탔네? 어이구 맙소사. 자, 그리고 이렇게 도시가 커가고 우리 공대 다음 단계 레벨업을 준비하는 가운데 아래쪽에 보시면은 우리 주거 수요가 상당히 많이 높아요. 네, 드디어 다음 주거구역을 만들어줄 때가 왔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쪽은 다 찼습니다. 맵 끝까지 제가 지금 다 만들어놨어요. 잘 안 보이지만 이 건물 다 있거든요. 드디어 새로운 이 산골짜기를 벗어나서 광활한 땅으로 한번 나가보자고요. 어디로 가볼까요? 제 생각에는 한 이쪽 구역? 여기는 조금 비워두고 싶은 게 일단 여기가 우리 도시에 나무가 있는 몇 안 되는 구역이거든요. 여기 나무를 혹시 또 나중에 캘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잠깐 비워두고 한 이쯤에다가 주거지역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떤가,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산 아래부터 해가지고 이쪽에, 네, 이쪽에다가 주거구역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단은 주거지역을 만들려면은 그쪽으로 가는 인터체인지가 있어야겠죠? 일단 인터체인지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편도 삼 차선 고속도로 두 개를 깔아주겠습니다. Parallel mode tool에 인버스 걸고, 네, 이렇게 고속도로 한 라인 만들어주고, 뭐 일단은 대충 이 정도로 연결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여기서 마무리 해놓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빠지는 인터체인지를 만들어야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인터체인지 필요한 부분만 간단하게 준비됐고요. 그 다음에 와, 쭉 뻗었다, 그죠? 쭉 뻗었지만 이 중간에서 컷 해가지고 인-, 제가 사용하도록 할게요. 음, 어떤 방식으로 인터체인지를 만들어줄까? 뭐 일단은 간단하게, 아직까지 그렇게 막 차가 막힐 것 같진 않으니까 간단한 형식으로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아주 간단한 스타일의 인터체인지 되겠습니다. 나중에 차 막히면 또 복잡하게 하는 걸로 하고요. 지금은 도로 건설이 먼저니까 어떻게 만들어 줄까요? 여기는 뭔가 빡하고 아이디어가 떠오르진 않는데, 그럴 때는 일단은 뭐 그어봅시다. 일단은 이쪽으로, 음, 서른세 칸에 서른세 칸 가고, 오케이, 요 정도 사이즈에 일단은 구역을 하나 만들었어요. 음, 여기서 이거 두 배로 육십육에 육십육. 음, 네, 이쪽에다가 육십육 곱하기 육십육짜리 블럭을 네 개를 일단은 깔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는 동그랗게 한번 만들어 줍시다. 십일, 십일 동그라미를 여기다 만들어주고, 가운데 철거해가지고 가운데는 로타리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주거구역을 넣어보자고요. 여긴 사십사 곱하기 십일, 십일, 사십사. 요 정도 느낌. 그 다음에 요 안쪽은 뭐 격자형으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로타리를 중심으로 한 대규모 계획도시 지구가 하나가 일단은 생겼어요. 일단은 지금 주거 수요가 급해가지고 주거구역 먼저 칠할 거고요. 음, 일단은 이쪽에 구역을 일단 지정을 해주고, 여기는 동네를 뭘 이름으로 할까요? 여기 산 아래? 초록숲 옆에? 옆에 초록숲 산업단지가 있으니까 초록숲동으로 갑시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이제 특수 처리를 조금 해줄 겁니다. 여기 주거 특화에 자급자족 특화 넣어줄 거고요. 사무 특화에 아이티 클러스터까지 일단은 넣어줄게요. 물론 아직 아이티가 들어올 것 같진 않지만, 자, 일단은 급하니까 고밀도 주거지역 먼저 들어오겠습니다. 음, 일단 조금 골고루 해가지고 이쪽 가에다가 이 정도씩만 일단은 채워줄게요. 얘들 들어오는 사이에 우리는 가운데 공원하고 공공시설 좀 넣어줍시다. 자, 일단은 학교가 있어야겠죠? 음, 초등학교는 요 각 구역 안에다가 하나씩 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지어주고, 고등학교는 가운데다가 이렇게 두 개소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가운데 공원 들어오면 되겠죠? 동방명주 하나 넣어줍시다. 나름 기념비적인 곳인데. 짠. 아싸, 크다. 좋아요. 킹짱 명주. 진입로 하나만 이렇게 깔아주는 걸로 하고요. 오, 좋습니다. 동방명주. 동방명주 주위로 그래도 조금 더 꾸며줘야겠죠? 오케이, 이렇게 네, 열심히 동방명주 탑 주변으로 해가지고 물길을 조금 깔아줬어요. 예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야자수 정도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동방명주공원 준비됐고요. 그 다음에 주거수요 뭐 잘 들어오고 있죠?
여기 차들이 조금 막히네. 여기 신호 걸려서 그렇다, 그죠? 일단 지금 당장은 우회전 둘 다 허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왼쪽으로 가는 차가 없으니깐요. 신호도 끄죠 뭐. 이러면 차들 좀 잘 빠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상업구역 들어와야겠죠? 큰 길 따라서 고밀도 상업구역 들어오겠습니다. 음, 좋아요. 그 다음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쪽에 구역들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개발이 되는 건 좋은데 대중교통 이쪽에도 또 있어야겠죠? 대중교통, 기차, 기차를 하나 들어오도록 해줍시다. 이쪽에 규모가 얼마나 커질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일단 지금 딱 보기에도 좀 규모가 커질 것 같죠? 이쪽으로 빼가지고 기차역을 이쪽에다가 하나 지어줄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다음에 이쪽에도 역이 있어야겠죠? 음, 여기는 요 기차역 태초마을역 옆에다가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요 사이즈로, 이 사이즈로 여기다가 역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역 지으려는 순간 인구 오만 명 달성하면서 웅장한 도시 됐고요. 좋아요. 여기다가 역 지어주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선로 연결해줘야겠죠? 이쪽은 화물열차랑 구별하기 위해서 창작마당에서 받은 선로를 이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고속도로를 따라가야겠네. 오케이, 연결. 좋아요. 기차 일 호선 태초 초록숲 구간 준비됐고요. 네, 여기서 이제 기차 출발합니다. 좋아요. 이제 기차가 들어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음, 여기서 저 멀리까지 걸어가긴 그렇죠. 또 지역 내 교통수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일 만만한 거는 전차고요. 아니면은 모노레일? 모노레일이 너무 좀 튀는 느낌이 있긴 한데 지상철 깔긴 그렇고 전차? 제일 만만한 전차를 좀 써줄까요? 여기 역에서부터 이쪽으로 쭉 가는 전차 노선. 전차 이쪽에 노선 지정해줘야겠죠? 역 앞에서 출발해서 로타리 지나서 이쪽으로 돌아서 역 앞으로 돌아오는 노선. 여기가 전차 삼 호선이죠?
초록숲선 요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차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이랑 이쪽 공단이랑도 연결을 좀 해줄게요. 이 길이 거의 다 와 있는데 연결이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 이쪽으로 연결을 충분히 해줄만 하거든요. 네, 딴짓하는 사이에 우리 초록공대가 어느새 네, 다음 단계로 올라갔네요. 좋습니다. 다음 단계로 언락된 친구들 그럼 또 건설해 줘야겠죠? 자, 뭐가 언락됐나 봅시다. 일단은 야외 교육관이 언락이 됐어요. 음, 야외 교육관은 어디 만들어줄까? 음, 조금 더 위로 빼가지고 이 강가 쪽으로 한번 가보죠. 네, 이 강가 쪽에다가 야외 교육관을 네, 조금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외 교육관 이쪽에다가 음, 한 두 세트 정도? 체육관, 체육관은 음, 체육관도 이 야외 교육관 옆에다가 같이 붙여가지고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언락된 게 구내식당. 그렇죠. 밥 중요하죠. 우리 기숙사 옆에다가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체육관 옆에도 식당 하나 이쪽에다가 만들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언락된 게 분수. 분수는 이쪽에 또 가운데 광장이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분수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좋아요. 조금 더 대학이 커졌죠. 좋습니다. 현재 주상공 수요 잘 잡혀있고, 기차들 잘 다니고 있고, 우리, 우리 초록숲동역은 오! 사람 좀 많이 내리네요. 기차에 탄 게 백십삼 명, 지난주에 이용한 승객 사백칠십육 명. 오, 여기 정류장에도 사람 좀 타고 있고, 오, 생각보다 이쪽 마을이 조금 잘 돌아갑니다. 확실히 음, 예쁘네요. 마을도 좋습니다. 어? 여기 화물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구나. 이거는 제가 또 신경을 못 쓰고 있었네요. 화물은 또 받아줄 수 있죠, 제가. 이쪽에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여기에 건물형 화물역입니다. 여기다가 화물 터미널 하나 깔아줍시다. 그리고 여기랑 여기 옆에 여기랑 연결해주면은 딱 될 것 같은데요. 여기랑 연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괜찮을 듯? 그 다음에 여기서 걸어갈 수 있게 인도 정도 하나 깔아주면, 인도 옆에 자전거 도로도 하나 깔아주고, 이렇게 두 구역이 연결이 됐습니다. 좋아요. 밤이 찾아오고 있네요. 와, 야경 예쁘다. 이 도시 끝까지 야경이 들어차면서 뭔가 느낌이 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초록사막 프로젝트 이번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편에 주거지역 더 크게 확장하기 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